아리랑을 불러드리겠습니다. 좀 보소, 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. 동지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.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. I love you 원하니 아이시테루. 네, 안녕하세요. 수학탐정입니다. 이번에는 천구백구십팔 년 수능 수리영역이라고 그랬죠. 옛날에는 수학이라고 안 그러고 수리영역이라고 하였습니다. 음, 인문계 이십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제는 그 삼차 함수 있죠? 삼차 함수의 비율을 쓰면 어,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어, 지금 왼쪽에는 함수값이 일이고요. 오른쪽은 영입니다. 근데 이 사이에서는 이 삼차 함수 일인 그래프를 이용해서 연결을 하였는데요. 전체에서 미분, 미분 가능이려면 일단은 연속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삼차 함수의 에이비씨 계수의 제곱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. 우선, 어, 미분 가능이려면은 우선 연속이 돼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식의 그 그래프가 될 수 있을까? 제가 경우의 수를 나눠 보니까요. 우선 저런 함수가 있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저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함수가 될 수가 있고요. 크게 이 네 종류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럼 그 네 종류 중에서 일단 감소하는 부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, 어, 일단 증가하는 함수는 일단 탈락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세 가지 경우 중에서 골라야 되는데요. 문제는 이 자미분계수가 영이기 때문에 우미분계수가 여기서 영이 돼야 되고요. 미분 가능이니까 역시 여기서, 어, 우미분계수가 영이기 때문에 자미분계수가 영, 즉 여기와 여기에서 음, 그러니까 그 뭐죠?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면서 감소하는, 어, 그러니까 요거는 안 되겠죠? 두 부분인데 이거는 증가하기 때문에 안 되고요. 따라서 요 세 번째 그림을 채택해야 됩니다. 됐죠? 자, 저런 거를 채택을, 어, 하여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저거를 채택을 해서 이런 식으로, 어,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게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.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요.
자, 삼차 함수 비율 아시죠? 이거. 그래서 저 비율은 너무 유명한 성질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. 저 네 개의 간격이 결국은 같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일에서 중근을 가지게 되고요. 저기 왼쪽에서 비율을 조사해 보면 한 간격이 일이기 때문에 저렇게 식을 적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 식을 통해서 이제 전개를 해주기만 하면 됩니다. 어, 그런데 중요한 것은 최고차항이 a였기 때문에 x는 영을 넣어서 저 a 값을 구해주면은 이가 된다는 거고요. 그래서 저렇게 분배를 하게 되면 이엑스 더하기 일이 되기 때문에 어, 저거는 어렵지 않게 이렇게 분배를 해서 쓸 수 있겠죠. 이엑스제곱, x제곱이 이렇게랑 이렇게랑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 되겠죠. 어, 그리고 일 차항은 소거되고 상수항이 일이 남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십삼이 되겠습니다.